오케이, 재현 올라와, 재현 올라와. 재현 볼, 재현 볼, 재현 볼. 오케이, 재민 좋다. 재민 좋다. 나이스.
어.
우리 미스 없이, 미스 없이. 우리 미스 없이.
재현이랑 힘싸움하지 마, 힘싸움하지 마. 밀려도 돼, 밀려도 돼, 힘싸움하지 마. 힘 빼, 힘 빼지 마. 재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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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이. 널 좀 재현아 나와줘. 저항을 해야지, 저항을.
나이스 주엽. 주엽이 좋아, 주엽 좋아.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좋아, 좋아.
하이, 하이, 하이. 벗겨졌다가 들어와야 돼.
아니 형 시간이 몇 시인데?
기다려, 재민 돌아.
가자.
아!
나이스.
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아, 지금 이 팀장에서 진짜 야, 뭐야, 다리 왜 그래?
됐어.
진짜로?
들어와서 안 되는데.
오자마자 제일 본 처음 본 모습이.
형 영상, 영상. 역전했어.
오케이, 재현 너무 쏠리면 안 돼, 재현아.
오이! 나이스! 당겨, nice!
Good shot, good shot.
Nice 리. 주엽아 가, 가, 가. 아이고. 내가 말하고 그랬어, 내가 말하고 그랬어.
레드야. <laughs> 레드 같아, 레드야.
재현이 형 옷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거?
안 들어와가지고.
주엽 sorry, sorry, sorry.
어, 딱 많이 나왔네.
제가 가라 그랬어, 제가 가라 그랬어요. Sorry, sorry.
죄송합니다.
아씨.
지원이 그새 살이 많이 쪘네.
오케이. 재현이 걸리지 마. 스크린 없어. 오른쪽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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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저항해 저항해 저항해. 수비 나오고 수비 나오고. 그렇지. 공 잡은 거야.
Nice! Nice!
와! 아, 못 찍었어. 못 찍었어. 못 찍었어. 못 찍었어.
아, 못 찍었어? 이걸 못 찍었어?
상경 2점.
상기형 미들슛 2점 땡끝. 상기형 진짜 못해.
야, 오늘 현수 잘해.
현수 괜찮네. 현수야 반대 45도 줘.
빡세게 좀만 더 빡세게.
재현이 형도 한번 주고받아.
45도.
재현이 형도 한번 주고받아.
아이 이거 조심. 오케이 재현이 재현이.
아, 계속 줘야 되는데.
하이 하나 있다. 하이 하나. 잠깐 이거 캐릭터 아닙니까? 됐다.
아, 지금 1심이구나.
3.
1심이구나.
어. 현수야, 재현이 형도 한번 줘. 주고받아, 주고받아, 주고받아. 여기서. 그치, 그치, 그렇게. 다시 주고. 아이고.
아니 아니 이거 쳤잖아.
형이 쳤잖아.
아니 뭔지 모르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안 쳤어. 형이 쳤잖아. 그래도 괜찮죠 형님 이게. 아니 내가 친 게 아니라 상대가 쳐서 넘어왔는데. 잠깐만 규환이 형이 쳐서 넘어왔는데.
그다음 너가 공을 잡고 드리블 치면서 발이 넘어갔잖아.
아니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야.
그 마지막 세 번째
그러니까 상관없다니까? 형이 쳤잖아. 형이 내가 친 게 아니라. 아니 그러면 문제지. 그러면 문제인데 내가 일부러 보면서
반지 시간.
아니 여기 이렇게 붙잡고. 아 그런 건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첫 시간 뭐로 움직여? 첫 시간 뭐? 아, 이거 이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형님.
나중에 부검해.
오케이 죄송합니다.
부검해 나중에.
수비하자. 수비 수비 수비. 하야 하야 오케이.
Nice cutback. Nice, nice, nice. 수비 좋았어. <laughs> 왜?
그냥 안 뛰어도 돼. 체력 아껴.
오케이 준영이
아니 어떻게 앞에 저렇게 큰 애가 뛰는데 안 쪼고 그냥 다 넣어버리지.
재민이, 재민이, 재민이 줘야지. 현수 반대도 봐야지. 반대도.
재현이도 하자. 오케이 재현이 오른쪽 재현이 오른쪽.
나이스 대현! 어이!
아씨, 또 못 찍었네. 재현이 골밑 2점.
좋아 좋아!
야, 반대로 찍어야지. 아, 너무 한쪽만 찍잖아. 그래서 반대도 찍고 반대 찍고 여기 다시 찍고 이렇게 해야지.
그걸 했는데 의미가 없잖아, 크게.
그 아니 지금 안 했어. 계속 여기만 찍잖아. 계속 여기만 찍잖아.
아니, 그 전에.
그죠? 아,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어. 그거 그렇게 해야 돼.
그래도 해야 된다.
어, 해야 돼. 안 그러면 걔
좋아 좋아, 죽여버려 죽여버려.
해보자, 해보자. 오지마. 내 거야, 내 거야, 오지마.
어떻게 좁든 넓든 그냥 다 갖다 그냥 넣어버려.
돌려보자, 돌려보자.
돌려봐. 고!
이게 맞아, 건우야?
어, 그렇게 찍죠 근데.
돌고, 오케이, 안 간다. 안 간다.
Nice nice. 4 3 2. 좋아 좋아 좋아. Nice.
야, 무리하지 마. 괜찮아, 무리하지 마.
우리 거 아니야?
너가 쳤잖아.
<laughs> 와, 지금 졸라 뻔뻔하네.
내거 오케이, 재현이다, 재현이. 여기 하나 있어. 내가
Nice nice good 패.
어? 어우 씨.
트레일러 보고 트레일러.
자, 7초 7 6 5 4 3.
오! 이번 찍었어. 이번 찍었어. 다 해야지. 농구인데.
야, 상기 형 6득점.